안녕하십니까. 드림위버 제작 가이드의 박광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태호입니다.
이렇게 인터넷을 돌아다니다 보면요, 개인 홈페이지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뭐 수준 높은 홈페이지도 많지만 간혹요, 가끔 보다 보면 이 수준 미달인 홈페이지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프로그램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자존심이 있으니까 좀 수준 높은 홈페이지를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지금까지 이 강의를 꾸준히 들어오신 분이라면은 꽤 괜찮은 수준의 홈페이지를 누구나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요. 여러분들의 홈페이지 제작 수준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시켜드릴 텐데, 오늘은 어떤 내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오늘은요, 에셋 패널과 라이브러리 패널의 활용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이 두 가지 기능에서 완벽히 알아놓으신다면은 좀 더 효율적이고 간편하게 웹사이트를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요. 이 라이브러리 기능은 모든 소프트웨어로 어떤 걸 개발할 때 상당히 도움을 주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조태호 씨 강의 끝나고요, 파이어웍스에서 disjoint rollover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드림위버 제작 가이드 출발합니다.
자, 드림위버 제작 가이드 오늘 배워볼 내용은요, 에셋 패널과 라이브러리의 활용이라고 되어 있죠. 에셋 패널에 보시면은 라이브러리 부분이 있고요. 또한 템플릿 부분도 있는데 오늘은 라이브러리와 템플릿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배워볼 겁니다. 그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잠시 복습을 해볼까요? 지난 시간에는요, 여러 가지 미디어를 어떻게 삽입하는가에 대해서 배웠죠. 그리고 Fireworks를 이용해서 만든 슬라이스 이미지를 삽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보시면요, 왼쪽에 플래시 단추, 플래시 텍스트 이런 것들은 이미 여러 번 설명을 드렸죠. 자, 이 부분 shockwave 삽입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눌렀을 때 그 밖에 미디어 중에서 shockwave 미디어를 삽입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shockwave 파일인 full.dir을 선택해서, 자, 이렇게 화면을 다시 보시면요, 작은 아이콘이 생겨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아이콘을 이렇게 크기를 알맞게 늘려주신 다음에 미리 보기 버튼을 선택하셔서 웹 브라우저를 통해 미리 한번 봐볼까요? 자, 그러면 방금 삽입한 미디어가 어떠한 미디어가 삽입되어 있는지를 웹 브라우저 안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다른 것들은요, 자, 여기 탭을 클릭하시니까 밑에 특수라고 되어 있죠. 자, 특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하시고 이 부분을 선택하셔서 Java applet을 삽입하실 수가 있고요. 역시 Java applet도 미리 봐보니까요. 이러한 식의 Java applet이었네요. 그리고 자, 동영상도요. 이렇게 plugin을 삽입을 해서 역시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웹페이지에 삽입을 할 수 있다는 것 지난 시간에 배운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왼쪽에 있는 tool 중에서요. 이 tool이 뭘까요? Fireworks HTML 삽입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은 Fireworks로 만들어진 HTML을 슬라이스 이미지를 담고 있는 Fireworks HTML 이미지를 Dreamweaver로 쉽게 가져오게끔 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Fireworks를 실행시키시면요. 제가 이미지 하나를 열어볼게요. 자, 이런 이미지를 열고요. 그리고 슬라이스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적절하게, 예를 들어서 저는 네 부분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이렇게 네 부분으로 나눴을 때, 자, 파일로 다시 가셔서 보내기를 클릭하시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HTML 파일로 저장이 되죠. 저장이 되면서 이 잘라진 각각의 슬라이스 이미지가, 자, 이미지를 하위 폴더에 놓기라는 옵션을 클릭하심으로 인해서, 자, 이미지라는 폴더에 모이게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HTML 파일을 바로 이 아이콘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가져오실 수가 있다는 것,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워볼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에셋 패널에 보시면 라이브러리와 template이라는 게 있어요. 라이브러리와 template은요, 여러분들이 효율적이고 간편하게 미리 만들어져 있는 것들을 가져오게끔 하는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요, 라이브러리에 저장되어 있는 어떠한 요소들을 클릭을 통해서 마우스 drag and drop을 통해서 특별한 과정 없이 바로 적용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라이브러리에 잘된 여러 가지 효과들을 많이 모아놓는 것이 중요하겠죠. template은 뭐냐면요, 웹디자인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하나의 웹사이트를 만들다 보면은 이쪽 카테고리, 저쪽 카테고리를 계속해서 추가를 해 나가는 와중에서도 전체적인 일관성을 유지해야 되죠. 전체적인 레이아웃이 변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커다란 레이아웃을 하나로 규정해 놓을 때 template에 그 레이아웃을 저장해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저장된 template을 갖고 와서 그 안에서 변화되는 부분만 추가적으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라이브러리와 template을 지금부터 어떻게 만들고 활용하는가에서 배울 텐데요.
템플릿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웹 디자인 회사 혹은 개인 홈페이지를 만들 때 쓰이는 것이기 때문에 매크로미디어사에서 기본적으로 많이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웹 홈페이지를 매크로미디어 홈페이지를 통해서 어떻게 템플릿을 다운로드 받아서 활용하는가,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주소는요, macromedia.com/kr 하시면 한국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이 중에서 제품 정보로 먼저 가셔야 돼요. 자, 드림위버 템플릿을 좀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 어떻게 진행하는가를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 나오는 것이 바로 드림위버죠. 자, 드림위버를 선택을 하시고요. 드림위버 카테고리로 이동을 하게 되면 오른쪽을 잠깐 보세요. 오른쪽 맨 밑에 보시면은 다운로드라는 카테고리가 있어요. 자, 이 다운로드라는 메뉴를 누르시고요. 이동되는 홈페이지의 제일 아랫부분에 보시면은, 자, 이 페이지는 여러 가지 유용한, 예를 들어서 업데이트 버전이라든지 영어 메뉴를 한글로 바꿔주는 UI 패치 버전이라 그러죠. 그런 것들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그 밖에 여러 가지 익스텐션도 받으실 수 있고요. 맨 마지막에 보시면은 무료 매크로미디어 드림위버 템플릿이라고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해 보세요. 자, 지금 이동된 홈페이지가 여러 가지 템플릿을 미리 만들어 놓은 홈페이지입니다. 보시면은요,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미리 한번 봐볼까요? 자, 미리 봐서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자, 이런 레이아웃을 가지고 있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카테고리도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자, 클릭했을 때 또 다른 창이 뜨게끔 하는 기능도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기능을 템플릿 기능을 이용해서 그대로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의 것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 중에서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맥 버전, PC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PC 버전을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압축을 해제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미리 압축을 해제해 놨어요. 그러면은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들이 압축을 해제를 하셔서 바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돼 있다는 전제하에서 제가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방금 제가 말씀드린 그러한 여러 가지 템플릿 중에서 제가 이 바탕화면에 템플릿이라는 디렉토리를 만들고 이렇게 모아놨어요. 여러 가지가 있죠. 예를 들어서 자, 이 템플릿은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를 미리 만들어 놓고 이 메뉴를 클릭하면 해당 홈페이지로 이동하게끔 그렇게 만들어 놓은 템플릿입니다. 그 밖에 여러 가지 템플릿이 무료로 웹사이트에 올려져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한 번씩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께 원하는 것을 다운로드를 받도록 하세요. 자, 지금은요, 이 템플릿을 이용해서 새로운 사이트를 어떻게 만드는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새 사이트를 클릭하셔서 사이트 정의를 해야겠죠. 자, 먼저 사이트 이름을요, 이렇게 정해주시고요. 그리고 폴더를 정해주셔야 돼요. 저는 지금 바탕화면에 만들었기 때문에 바탕화면에서 자, 여러 가지 중에서 저는 My Web Portfolio Sample Site를 선택할게요. 자, 이 부분을 선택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은 해당 사이트가 자, 이렇게 템플릿으로 선택이 되면서 지금 인덱스 페이지를 열어보면은요, 자, 이러한 홈페이지를 제가 가지고 왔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겠죠? 자, 이 홈페이지에서 이 템플릿에서 주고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확인하시기 위해서는요, 라이브러리 혹은 템플릿이라는 창을 여시면 됩니다. 자, 라이브러리나 템플릿은 이 에셋 패널을 열어보시면요, 이 아래 맨 마지막에 라이브러리, 그리고 끝에서 두 번째가 바로 템플릿이라는 것, 이렇게 여셔도 되고요. 윈도우로 들어가셔서 라이브러리나 템플릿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자, 먼저 저는 라이브러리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지금 선택된 사이트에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라이브러리는 이 왼쪽에 내비게이션 라이브러리 하나네요. 자, 이 라이브러리가 여기에 지금 사용되고 있어요. 자, 여기에 사용되는 것 말고 새로운 라이브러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자, 여기 아이콘이 새 라이브러리 항목이라는 아이콘이 있죠. 자, 이 아이콘을 클릭하시거나 아니면은요. 자, 여기 화살표를 클릭하시고요. 새 라이브러리 항목이라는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자, 새로운 무제라는 이름의 새로운 라이브러리가 생성이 됐죠. 이 라이브러리에 대한 설명이 위에 나와 있고요. 이 라이브러리의 이름을 정해 보겠습니다. 자, 라인이라고 이름을 정하고요. 저는 이제 라인을 한번 라이브러리로 만들어 볼 생각이에요. 근데 지금 아직 아무 내용도 없기 때문에 빈 라이브러리 항목이라고 나오고 있죠. 그래서 자, 이 부분을 편집을 이제 해줘야 돼요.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선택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화면으로 가지고 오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 부분에 보시면은 편집이라는 아이콘이 있죠. 편집이라는 아이콘을 눌러도 됩니다. 자, 이렇게 누르니까 이렇게 새로운 창이 열리면서 편집을 할 수 있게끔 되죠. 이 중에서 저는 라인을 삽입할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왼쪽에서 수평선 삽입이라는 버튼을 이용해서 새로운 라인을 이렇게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자, 새로운 라인을 추가를 하니까 자, 이렇게 라인이 하나 그려졌죠. 이 상태에서 제가 저장을 하면은요. 자, 이 라인이라는 라이브러리가 이렇게 선이 그어져 있는 라인이라는 라이브러리로 저장되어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자, 이제 아까 우리가 보았던 인덱스 페이지를 열어서 지금 이 라이브러리에 저장한 라인이라는 이러한 라이브러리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활용하기 위해서는요, 방금 만들어낸 라이브러리가 들어갈 곳에 마우스 커서를 먼저 위치시키시고요. 자, 여기서 깜빡거리고 있죠. 자, 이렇게 커서를 위치시킨 다음에 이렇게 가지고 오시거나 아니면은 삽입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보시다시피 라인이 삽입이 됐죠. 자, 이렇게 라인이 삽입이 되면서 특별한 어떤 그 메뉴를 활용하지 않아도 라이브러리만으로도 이렇게 미리 정해놓은 어떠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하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요, 이 라이브러리로 삽입한 것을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아래 속성 설정 창에서 여러 가지 이 라이브러리에 대한 옵션이 나옵니다. 자, 제가 이걸 잠시 설명드릴게요. 먼저 열기 부분을 클릭하시면은 방금 보셨던 그 라이브러리 소스 창이 떠요. 우리가 여기에 라이브러리에 새로운 수평선을 삽입을 했죠. 자, 여기에 다른 옵션을 걸고 싶다. 예를 들어서 이 수평선이 이번에는 그림자가 없는 수평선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그림자 부분에 체크를 지워주시면은 그림자가 없는 라이브러리가 생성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저장을 누르면은요. 자, 저장을 누르면은 방금 사용한 라이브러리가 이용된 그러한 홈페이지의 목록이 나옵니다. 지금 index.html에서 아까 방금 보여드린 라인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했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업데이트 하겠다고 눌러주시면은 자, 이렇게 자동으로 어떤 부분에서 몇 페이지에서 업데이트가 됐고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등등에 대해서 알려주고 나서요. 닫기를 누르면은 자, 닫기를 눌러서 아까 전에 보였던 그 인덱스 파일을 다시 열어보시면 자, 라인이 바뀌어 있죠. 어떻게 바뀌어 있죠? 그림자가 없는 형태로 바뀌어 있죠. 이런 식으로 라이브러리에 저장되어 있는 것을 선택하시고 열기를 누르셔서 여러분들이 편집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 요 오른쪽에 지금 에셋 화면에서 이 라인이라는 걸 새로 만들어 놨죠. 그렇죠? 라인이라는 걸 새로 만들어 놨는데 이 라인이라는 라이브러리를 한번 지워볼게요. 실수로 해서 제가 지웠다고 한번 쳐봅시다. 실수로 제가 이렇게 삭제를 버튼을 눌러서 지웠어요. 지워서 이제 라인이라는 라이브러리가 없어졌죠. 하지만 이미 웹 홈페이지 안에 삽입되어 있는 라이브러리 중 아무거나 하나를 선택하신 다음에 이 재생성 버튼을 누르시면요. 재생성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 라인이 다시 살아나죠. 이렇게 이미 삽입되어 있는 것을 에셋 패널에 다시 집어넣는 기능을 하는 것이 재생성 기능이에요. 그리고 원본에서 떼어내기라는 것은요, 소스 파일의 연결을 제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라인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열고 자, 열기를 통해서 열고 수정을 하니까 이 인덱스에 삽입된 수평선의 모양이 바뀌었죠. 하지만 원본에서 떼어내기를 클릭하면은요, 자, 경고창이 나오고 확인을 눌러주면은 자, 이제 이 라이브러리에 삽입되어 있던 라인이 아니라 그냥 수평선이 이제 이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즉 라이브러리가 아니라 그냥 일반 수평선을 집어넣은 것처럼 하는 기능, 즉 라이브러리와 현재 삽입된 페이지 사이의 관계를 연결을 차단시켜주는 것이 바로 방금 보셨던 그러한 기능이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요, 라이브러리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 템플릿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죠. 템플릿이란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정해야 될 부분과 수정하지 말아야 될 부분을 미리 규정 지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수정할 수 있는 부분을 활성화시켜 놓고 수정하면 안 되는 부분을 비활성화시켜서 누구나 방금 만들어진 그러한 템플릿을 이용하면은요, 어느 부분만 수정을 하고 어느 부분 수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인 통일성이 유지가 되겠죠. 그러한 템플릿을 어떻게 활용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템플릿을 알아보는 방법은요. 자, 템플릿이라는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돼요. 아니면은 윈도우로 가셔서도요, 템플릿이라는 부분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이 중에서 제가 레이아웃이라는 부분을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자, 일단 제가 새 파일을 열고요. 새 파일을 열었으니까 아무것도 지금 없죠. 근데 레이아웃을 누가 이렇게 정해놨어요. 드림위버 템플릿을요. 이 템플릿을 정해놓은 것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놓아주시면은, 자, 이 템플릿이 그대로 삽입이 되면서 새로운 웹페이지가 이렇게 멋지게 삽입이 된다는 것, 아주 간단하게 삽입이 된다는 걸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미리 정해진 템플릿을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는 거예요. 자, 템플릿은 확장자가 DWT로 저장이 되죠. DWT로 저장되는 이러한 템플릿은요, 여러분들이 미리 만들어 놓으셔서 마음껏 활용하실 수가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 템플릿을 한번 제가 수정을 해볼게요. 템플릿을 수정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른쪽 아래에 보시면 역시 편집 아이콘이 있죠. 편집 아이콘을 누르시면요, 지금 방금 보여드린 그러한 템플릿이 이렇게 나와요. 자, 이 템플릿을 제가 수정을 하기 위해서 레이아웃 보기 모드로 전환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부분, 이 텍스트 부분을요, 텍스트 부분을 이렇게 오른쪽 버튼 눌러서, 자, 잘 안 보이시죠? 아래에 내려가시면 잘라내기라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잘라내기를 실행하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이미지를 왼쪽으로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옮겨 보고요. 자, 그 사이에 생성된 이 레이아웃 셀을요, 적절하게 조절을 해줍니다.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조절을 해주시고요. 다시 빈칸에 마우스를 대시고 오른쪽 버튼 누르셔서 붙여넣기 기능을 실행하시면은 그 텍스트가 오른쪽으로 이동되어 있는 것이 보이시죠? 즉, 왼쪽에 있던 텍스트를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있던 이미지를 왼쪽으로 바꿔놨어요. 이렇게 템플릿을 바꾼 다음에요. 자, 저장을 누르시면은요, 그리고 관련된 업데이트를 하겠다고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또 아까처럼 이렇게 리포트가 나오죠. 이 상태에서 이번엔 새로운 파일을 여시고 방금 만들어진 레이아웃이라는 템플릿을 이렇게 가지고 오시면은요. 자, 이제는 템플릿이 어떻게 변해 있죠? 왼쪽에 그림, 오른쪽에 글씨가 나와 있는 형태로 변했다는 것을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라이브러리와 템플릿에 관해서 알아봤죠. 라이브러리는요, 여러분들이 어렵게 작업하실 만한 것들을 하나로 미리 만들어서 모아 놓으시면요, 그때그때 바로바로 적용을 해서 작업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템플릿도 마찬가지입니다. 템플릿을 잘 활용하시면은 여러 사람들이 공동 작업을 해도 변하지 말아야 할 부분을 손상시키지 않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부분만 그 부분만 업데이트 시킬 수 있는 것을 아주 자연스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배운 라이브러리 기능과 템플릿 기능, 이 두 가지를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도요 간편하고 효율적으로 웹사이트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HTML 스타일과 CSS 스타일을 활용하는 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림위버 플러스 시간입니다. 오늘도 Fireworks를 통해서 멋진 홈페이지를 한번 디자인 한번 해볼 텐데요. 오늘 알아볼 거는 Disjoint Rollover 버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isjoint라는 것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마우스 영역을 가져뒀을 때 우리 롤오버 버튼은 많이 만들어 봤죠. 마우스가 올라갔을 때 색깔이 변하는 버튼, 그런 버튼을 뭐 롤오버 버튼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이 Disjoint Rollover는 버튼에 마우스를 가져가거나 혹은 어떤 영역에 마우스를 가져다 했을 때 자기 자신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쪽의 영역을 변화시키는 것을 얘기합니다. 한번 샘플 화면 한번 보도록 하죠. 예를 들어서 지금 보는 화면인데요. 이 화면에 마우스를 그 글자에다 한번 가져가 볼게요. 이렇게 글자에 가져가면 다른 사진이 나오죠. 그죠? 네, 원본 사진에서 이런 사진에다가 또 글자에 가져가면 다른 사진이 변화가 되는 것. 이런 것들을 Disjoint Rollover 버튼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Fireworks를 통해서 쉽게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차근차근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걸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프레임 기능 그리고 또 behavior 기능 이 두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프레임이란 것은 우리가 홈페이지에서 프레임은 그 창을 나누는 거죠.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웹페이지를 가져오는 것을 프레임이라고 하는데, 그래픽 툴, 이 Fireworks에서 프레임이란 것은 그것이 아니라 레이어와 좀 비슷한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한 화면 위에다가 또 하나의 화면을 얹어서 또 다른 새로운 프레임을 얹어서 디자인하는 것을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프레임 기능을 이용해서 구현을 할 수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먼저 배경화면을 준비를 해 놓습니다. 자, 그래서 배경화면에다가 먼저 글자를 하나 입력을 해볼까요? 물론 글자뿐이 아니라 어떠한 그 기호도 괜찮은데요. 도형도 괜찮고요. 자, 여기 이곳에다가 한번 글자를 입력을 해보죠. 자, 패션이라고 한번 글자를 입력해 볼게요. 자, 이렇게 패션이란 글자가 제대로 입력되었나 확인을 해보고요. 그리고 나서 크기나 위치가 괜찮은 부분을 확인하고서 OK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이제 글씨가 입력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 글씨가 마우스로 올라갔을 때 어떤 그림이 보여지게 될 영역을 우리가 여기 이쪽에다가 한번 잡아보도록 하죠. 먼저 이쪽에다가 원본, 그러니까 그냥 그 페이지, 웹페이지가 load 될 때, 보여질 때 처음 보여지게 될 그림을 올려놓습니다. 자, 파일 메뉴로 와서 그림 파일을 삽입할 때는 파일의 import를 이용을 하죠. 자, import를 이용을 해서 그림 파일 하나를 불러올게요. 자, 선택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열기 버튼을 눌러서 그림이 삽입될 곳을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고요. 자, 그러면 지금 좀 그림이 어두운데요. 글씨를 선택했을 때 맨 처음에 load 될 때는 바로 이 사진이 보여지도록 합니다. 자, 이 사진이 보여지도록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 상태에서는 지금 현재는 이게 바로 그 원 바닥 그림이죠. 이 상태에서 새로운 프레임을 삽입하는데요. 새로운 프레임을 삽입할 때는 오른쪽에 보면은 프레임 레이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이 프레임 패널을 열고요. 마우스로 프레임 패널을 선택을 해주면은 이 아래에 지금 현재 프레임이 보여지고 있고요. 또 새로운 프레임을 추가해 줄 수가 있는데 이 프레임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아랫부분에 보면 새 프레임, New Frame 버튼이 있습니다. 자, 새 프레임을 선택을 하게 되면 프레임 1번과 2번 이렇게 새로운 프레임이 만들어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프레임 2번에서는 지금 빈 공간, 하얀 공간이 되어 있죠. 자, 그러면 1번 프레임에 있었던 그런 모든 이미지를 2번 프레임으로 복사를 해야 될 텐데요. 방법은 1번 프레임을 선택된 상태에서 모든 객체를 선택합니다. 모든 객체를 선택할 때는 단축키 Ctrl A를 선택해주면 모든 객체가 선택이 되고요. Ctrl A에서 모든 객체를 선택한 다음에 복사를 할 때는 이 프레임 패널에 보면은 오른쪽에 메뉴가 나오는데요. 이 메뉴를 선택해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뭐 Copy to Frames라고 되어 있는 게 있죠. 자, Copy to Frames, 그러니까 이 객체를 프레임에 복사를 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선택을 해주니까 어떻게 카피를 할 것이냐라는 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All Frames를 선택해 줍니다. 자, 모든 프레임을 선택해주고 OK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그러면은 프레임 1번에 있는 내용과 2번에 있는 내용이 동일해지겠죠. 자, 그러면 2번 프레임에다가 이제 글씨를 가져다 댔을 때 변화가 될 그림을 여기다 또 삽입을 해줍니다. 자, 삽입을 한번 해볼까요? 그림을 삽입할 때는 어떻게 하죠? 다시 파일 메뉴로 들어가서 import 기능을 이용하는 거죠. 자, 파일의 import를 선택을 해주게 되면은 어떠한 그림 파일을 선택할 것인가 물어보고 있죠. 자, 뭐 원하는 그림을 선택하고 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우스로 쭉 끌어서 내가 삽입할 그림을 선택해 줍니다. 자, 이렇게 영역을 선택을 해줬어요. 그러면 지금 프레임 1번에서는 그 그림이 없고요. 그렇죠? 프레임 2번, 2번 프레임에는 이 그림이 들어와 있죠. 자, 이제 우리가 어떤 특별한 조작을 해줘야 되는데 1번 프레임에 있어서 자, 이 글씨에 마우스를 가져다 댔을 때 이 영역에 2번 프레임에 있는 그림을 가지고 와라, 이런 명령을 해줘야 되는데 이때 behavior 기능을 이용을 하거든요. 그런데 behavior 기능을 이용하기 전에는 우리가 이 slicing을 해줘야 됩니다. 자, 슬라이스 하는 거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많이 공부를 했었죠. 자, 간단하게 슬라이스를 한번 해보죠. 자, 지금 현재요, 1번 프레임에, 그러니까 1번 프레임에서 이 글씨를 선택해 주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슬라이스를 해줄 그림 영역을 선택하기 위해서 Shift 버튼 눌러서 두 개를 동시에 선택해 줍니다. 자, 두 개의 object를 선택할 땐 Shift를 누르고 선택하죠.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Insert 메뉴를 눌러주고요. 자, Insert에 슬라이스를 해주는 거죠. 자, Insert에 슬라이스를 해줍니다. 자, Insert에 슬라이스를 선택해주면은요, 두 개의 object가 선택이 되었기 때문에 multiple item이 선택이 되었다는 메시지를 볼 수가 있고요. 어떻게 할 것이냐 물어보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multiple을 선택해줘야 된다는 것, 그걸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multiple을 선택해주면 두 개의 object를 기준으로 해서 슬라이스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behavior를 설정해줘야 될 텐데, 이 패션이라는 영역을 마우스로 선택했을 때 이 영역의 사진이 다른 그림, 프레임 2번에 있는 사진으로 바뀌어져야겠죠. 자, 이것을 해주기 위해서 이것을 선택해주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Behaviors라는 패널을 이용합니다. Behaviors 패널을 보면은요, 이 옆에 플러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 플러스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플러스를 눌러주니까 여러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 disjoint를 하기 위해서는 Swap Image를 선택해줍니다. Swap Image를 선택해주면은 지금 현재 이 마우스로 그 영역을 선택했을 때 어떠한 부분을 바꿔줄 것인가를 물어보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 부분을 바꿔줄 것이다 마우스로 선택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OK 버튼만 눌러주면 되는데 이 아랫부분에 뭐 preload image라든지 restore image, 그러니까 마우스가 빠져나갔을 때 다시 원 상태의 이미지로 돌려줘라라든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 놓으면 조금 더 효율적이겠죠. 자, 이렇게 선택하고서 OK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모든 설정이 끝난 겁니다. 간단하게 이 behavior 창에서 우리가 설정한 목록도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마우스를 가져갔을 때 그 원본의 영역에서 새로운 이미지를 바꿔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결과가 잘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preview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review를 마우스로 가져가서 선택을 해주면은요, 선택을 해주면 지금 현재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마우스로 패션 부분에 가져가게 되면, 자, 바뀌어지는 이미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가 웹페이지에서도 정상적으로 보여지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확인해 보면 되겠죠. 간단히 한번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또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파일 메뉴를 선택해주고 그리고 나서 Preview in Browser. 자, 이건 수차례 해봤습니다. 그쵸? Preview in Browser를 선택해주게 되면은 브라우저가 실행이 되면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글씨를 가져다 해볼까요? 자, 패션 쪽에 가져가 보면은 그림이 바로 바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disjoint rollover 기능을 이용하면 홈페이지를 조금 더 파워풀하고 또 효과적으로 만들 수가 있겠죠. 자, 오늘 Dreamweaver 제작 가이드에서 Dreamweaver를 통해서 여러 가지 에셋 기능이라든지 라이브러리 기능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또 Fireworks에서 disjoint rollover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여러분께서 직접 한번 해보셔서 홈페이지 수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보시기 바랍니다. 궁금점 있으면 아래의 게시판에 질문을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자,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죠. 안녕히 계십시오.